AI에게 달 착륙에 대한 진실을 물어보았습니다.
1969년 7월 20일 미국의 아폴로 11호 닐 암스트롱이 달 표면에 도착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 역사적인 순간은 음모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. 일부 사람들은 달 착륙이 미국 정부의 공작이라며 실제로는 달에 가지 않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. 그들은 달 표면에서 휘날리는 미국 국기, 별이 보이지 않는 백야, 그림자의 방향 등을 증거로 제시하였습니다. 이들 음모론은 흥미롭고 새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들은 과학적으로 반박되었습니다. 달 표면의 환경, 촬영 기술, 그리고 물리학적인 원리 등을 고려하면 음모론자들이 제시한 증거들은 설득력을 잃습니다. 또한 아폴로 프로그램에 참여한 수많은 우주 비행사들, 과학자들, 그리고 달 착륙을 촬영한 수천 명의 직원들이 모두 이 음모에 가담했다는 것은 매우 비현실적입니다. 결론적으로 과학적인 증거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볼 때 1969년에 인류가 달에 착륙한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. 이는 인류의 우주 탐사 역사에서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고 탐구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